제가 음악 장르 중에 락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민주공원 입사할 때 그 면접관도 그렇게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어떤 장르 좋아하세요? 이러길래 저는 락을 좋아합니다. 락이 왜 좋아요? 아, 락은 저항의 상징입니다. 이러면서 <laughs> 나중에 면접 끝나고 나서 그런 생각했었거든요. 아, 다 붙었구나. 이러면서. 아, 예, 안녕하십니까. 민주공원 음향감독 한현우라고 합니다. 민주공원의 활동은 사업회 직원으로 들어오게 된 거는 2년 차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자원활동가를 좀 오래 해왔습니다. 민주공원에서 하는 여러 가지 그동안 해왔던 행사들 중에 청소년 축제 반, 청소년들이 직접 준비하고 섭외부터 뭐 기획 단계에서부터 뭐 돈 관리까지 한번 해보자 해서 만들어진 게 청소년 축제 반이었어요. 그때 무대와 관련된 일, 뭐 무대 공연과 관련된 일들을 좀 많이 하려고 했었어요. 청소년 시기나 뭐 이런 시기를 질풍노도의 시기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시기를 그래도 내 꿈을 위해서 이렇게 좀 버틸 수 있게 만들어준, 좀 파라리 키운 건 이제 민주공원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했었어요. 그만큼 좀 약간 각별했었고 자기 꿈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핑크 플로이드, 레드 제플린, 뭐 딥퍼플 뭐 여러 뭐 이렇게 하면서 저 개인적으로 그때 예, 핑크 플로이드 음악이 그 The Wall이라고 하는 영화로도 제작이 됐거든요. 그쪽에 보면 그 Another Brick in the Wall 하는 파트 1, 파트 2, 파트 3가 있어요. 그 음악이 너무 좋아서 음향하다 보면 이렇게 스피커 다 셋업을 해놓고 이쪽 그 sound checking을 할 때가 있어요. 이 구성이 맞는가, 이 프리셋이 맞는가라고 하는 부분들 이렇게 checking할 때가 있는데 항상 그 음악 틀어놓고 해요. 음향을 하고 있는 선배들이나 잘된 선배들도 있지만요. 사실은 대부분 이제 힘들게 일하고 있거나 비정규직으로 있는 스태프들이나 이런 처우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 외국에 가보면 무대 스태프를 한다는 분야는 되게 전문적인 분야에서 뭐 스태프 대기실 안에 뭐 안마의자나 뭐 이런 되게 시설이 잘 돼 있거든요. 근데 한국은 그렇지 않아요. 진짜 발바닥에 땀날 정도로 계속 뛰어다니고 checking하고 마이크 갖다 놓고 뭐 이렇게 했는데도 인정을 못 받을 때가 있거든요.
끝나고 나서 고맙다고 수고했다고 뒤풀이 가서 맥주 한잔 하면서 아, 덕분에 너무 공연 잘했어요. 오늘 사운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할 때가 가장 보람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 그 추모제를 하다 보면 가끔 내가 왜 여기에 있어야 되는가, 내가 왜 이 역할에 그냥 단순 음향이 아니라 활동가로서의 역할을 왜 해야 되는가를 한 번 더 계속 이렇게 되새기게 되는 것 같아요. 박종철 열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박정기 어르신이 돌아가셨는데 행사 도중에 그 영상 중에 박정기 어르신의 그 일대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앞에서 보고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내가 공원에 들어와서 그냥 극장에 앉아서 음향만 하고 있을 그건 아니구나. 여러 가지 우리가 공원에서 사업해서 하려고 하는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집회가 돼야겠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좀 많이 들었어요. 집회 현장에 되게 자주 다녔었거든요. 자주 음향을 하다 보니까 음악을 틀어보면 되게 무거운 느낌도 들고 그냥 이런 느낌을 좀 다시 재해석해서 뭐 요새 좋아하는 힙합이나 뭐 랩이나 뭐 좋아하는 락 장르나 뭐 여러 뭐 극 형태나 뭐 여러 이런 페스티벌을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민중가요에 대한 발전을 조금 더 할 수 있는 계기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페스티벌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네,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너무 좀 막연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자기답게라고 하는 말을 좀 수식어를 좀 붙였었는데요. 자기가 자기다울 때, 자기가 이 삶에 대해서의 만족하고 이렇게 스스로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답게 이렇게 행복할 때가 가장 좋은 세상이지 않을까. 바위처럼 살아가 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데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람에 흔들리는 건 뿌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도 서 있으니.